자이언트스텝이 금융위원회에 코스닥 상장을 위한 증권신고서를 제출하고 본격적인 공모 일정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. 회사는 영상 콘텐츠 제작 기술을 바탕으로 기술특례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자이언트스텝은 이번 공모 과정에서 신주 총 백사십만 주를 발행합니다. 주당 공모가 희망 범위는 구천 원에서 만 천 원으로 상단 기준 최대 백오십사억 원의 자금을 조달하게 됩니다. 삼월 중 코스닥 시장에 상장할 예정입니다. 이천팔 년 설립된 자이언트스텝은 광고 콘텐츠 부문의 시각효과 기술을 기반으로 성장했습니다. 최근에는 영상 콘텐츠 시장의 빠른 트렌드 변화 속에서 인공지능 기반의 리얼타임 엔진을 활용한 리얼타임 콘텐츠 솔루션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. 또 국내 콘텐츠 업계에서 유일하게 버추얼 휴먼 관련 자체 개발 특허 오 종을 등록 완료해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.